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저 오늘 휴무라 근로자의 날이라 이렇게 또 키핑장에 나왔어요. 사실은 오전에 병원에 갔다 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오늘 병원에서 <laughs> 의사 선생님이 오늘만큼은 좀 제발 집에서 쉬어라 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안 되죠. 제 짝꿍이 저 때문에 이틀 동안 조금 따라다니라고 고생을 해서 짝꿍 아침 일찍부터 볼일도 좀 보고 하라고 내쫓고서 저는 키핑장으로 이렇게 달려왔답니다. 벌써 해가 뉘어뉘어 지는 시간인데요. 오늘 세상 없어도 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 아시죠? 지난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요, 요런 그 라울 분갈이 할 거예요. 라울 분갈이 하는데 그래도 지난번에 물관수하고 물반응한 아이들 이거 보세요. 이제 덩치가 커가지고 이것도 뽑아가지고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옆에 간섭이 딱 붙어가지고 그렇고요. 얘 보세요. 이게 그 글램핑크? 글램핑크거든요. 글램핑크가 생장점이 없어져 가지고 여기다 심었는데 자구가 이렇게 나왔는데 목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키핑장에서도 이게 웃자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글램핑크의 성격이 원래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딱 두 아이를 키우는데요. 하나 요렇고요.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아주 살아났네요. 쪼꼬미도. 여기 있는 글램핑크 요것도요. 생장점이 없어져 가지고 자구가 나온다 했는데 그 자구가 커가지고 이렇게 꼭 그 추비를 같이 이렇게 자랐어요. 그리고 밑에 또 생장점이 없어져 가지고 잎장 두 개가 나오는데 아주 요상하게 나온답니다. 그래도 너 이런 모습조차도 이뻐요. 색감도 들었고 이렇게 자라든 저렇게 자라든 살아있으니 뭐 감사할 따름이죠. 자, 오늘은 예쁜 아이들을 이따가 분갈이 다 하고 나서, 왜냐면요 제가 또 오늘 늦게 왔어요. 다육이들 자리 정돈을 했어요. 제가 또 이제 공간에 대한 이런 게 또 걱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렬로, 이게 원래 이 세 줄로 나, 놔야 정상이에요. 딱딱 띄워가지고 애들이 지금 통풍이 하나도 안 될 것 같아. 따닥따닥 붙여놔가지고 제 짝꿍한테 오히려 중, 주중에 혹시라도 하엽 뛰러 오게 되면 화분을 바짝바짝 붙이라고 요렇게 틈새를 벌어진 것도 제가 용서를 못한답니다. 이제 바짝바짝 붙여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인형이 한 세 군데 있었는데 요 인형들도 이제 요거 지금 요거 딱 자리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에 있는 인형도 다 정리를 해서 사이사이 틈 공간에 끼워 놓고 분산을 시켰답니다. 그렇게 저렇게 정리를 하니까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공간이 생겼죠. 자, 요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생겼습니다. 청소도 못해서 뭐 마사투성이지만 오늘은 진짜 세상 없어도 라울 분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라울 분갈이 해놓고, 얘가요 카메라 들고 아이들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 또 제가 할 일을 못해요. 그래서 라울 분갈이 해 다 해놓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아, 키핑장에는 이 카메라를 걸 수 있는 걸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뽑았어요. 하나 뽑아서, 아, 이거는 아주 상태가 지금 제일 최상으로 좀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이 화분을, 요 작은 거를 저 로찌를 심어주려고요. 로찌가 좀 작거든요, 덩치가. 로찌로 분갈이를 해주고, 요거는 이제 요 도엔더분 저 예은 사장님한테 받은 거에다가 두 개에다가 라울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같은 화분에다가 세트로 심어주려고 한답니다. 늦게 왔더니요, 지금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없는데 이렇게 라울을 일단 최소한 오늘 좀 해줘야 할 것 같고요. 저 작은 거는 아주 못생겼는데 저것도 혹시나 옆으로 들어가서 합식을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아, 제가 또 이번에 지난번에 적심해 놓고 잃어버렸던 거, 살구미 임금도 이것도 꼭 오늘 심어줘야 되고, 요거 보세요. 이게 프리티금, 브론즈금이라고 하나요? 아주 수형이 난해하죠. 뭐 이런 것도 있고, 찾아보면 엄청나게 많은데 시간상 저렇게 조금 아픈 아이들도 골라놨어요. 뭐 이거저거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렇게 보고 차원으로 분갈이 한다라는 정도만 해드리고요. 이제 전부 다 일 해놓고 <laughs> 그러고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분갈이 영상 원래 잘 안 찍어가지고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라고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냥 과정, 중간 과정만 이렇게 한번 보고 차원으로 드린답니다. 햇빛을 제가 등지고 있어가지고 그림자가 졌는데요. 도엔분에 맨 먼저 큰 아이를 이렇게 하나 분갈이를 해줬어요. 요거는 한 몸이고, 자구 예전에 제가 분갈이 할 때 두 개 떨어뜨린 거 그거가 있어가지고 분갈이가 뭐 그렇게 수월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아이를 뽑았더니 요것도 이제 한 몸이긴 해요. 한 몸이어서 이렇게 들으면 한 몸이고, 이 아이는 뿌리 상태가 그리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저쪽 거는 뿌리 상태가 괜찮았어요. 근데 요거는 뿌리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그래서 웬만히 뿌리 정리를 하고 흙을 이렇게 털었습니다. 좀 하얀색이 나는 뿌리만 남겨 놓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아, 그런데 제가 요 단화분 작은 데서, 요게 베란다에서 제가 초보 때부터 키웠던 라울을 모아놓은 모둠, 모둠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또 기억이 안 나가지고 뽑아보니까 요게 다 각몸인 거 있죠. 이렇게 초록이면서 물도 안 들면서, 야, 요게 보세요. 이 작은 화분에 한 다섯 개? <laughs> 다섯 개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초보 때 천 원, 이천 원 뭐 이렇게 작은 콩분 뭐 이런 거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요거를 전부 털어가지고 이 화분에다가, 이 아이하고 색깔이 맞진 않지만 그래도 이 빡빡하게 어, 요거 넣고 나니까 조금 여유 공간이, 여유라고는 할 수 없어요. 저는 워낙 빡빡하고 작게 꼭 맞게 이렇게 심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공간이 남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어서 해보려고 한답니다. 그림자가 져가지고 얼룩얼룩하죠. 그래도 아주 그냥 요 큰 숙제 덩어리를 이렇게 해치우려고 하고 있으니까 아주 속은 편하고 마음은 즐겁습니다. 자, 요렇게 중간 과정 말씀드릴게요.
자, 라울 세 개 분갈이하고 쪼꼬미들 한두 개 분갈이하고 나니까 또 이렇게 해가 뉘엿뉘엿 기울었어요. 사실은 지금 해가 길어져 가지고 이렇지 시간이 여섯 시가 이제 다 돼간답니다. 제가 집에를 늦게 들어가면은요, 차 받칠 공간이 없어요. 집에 아파트에도 주차 공간이 좁아가지고 경쟁이 심해서 <laughs> 조금 내일 출근하는 날은 일찍 들어가야 된답니다. 근데 짝꿍한테 맨날 잔소리를 들어요. 그래도 어쨌든 마무리 할 건 해야 되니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자, 그 모습 보여드릴게요. 중간에 하다가 마음이 바뀌었어요. 제가 쪼꼬미 라우리를 합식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자, 하나 덩치 큰 애는 이렇게 심었답니다. 그대로 옮겨주었어요. 이 아이는 자구 하나 제가 분갈이 할 때 떨어져서 따로 심어 놓은 거 그거 그대로 있고, 나머지는 어쨌든 목대 하나 부러뜨리지 않고 그대로 했습니다. 제가 뿌리 보여드렸죠. 라울은 뿌리가 이 횡령근이라고 해가지고요, 뿌리가 다 이 몸집에 비해서 막 엄청 크게 퍼지는 아이는 아니에요. 뿌리가 조금 약한 편이라 다른 그 세덤류처럼 보통 일 년에 한 번 주기로 분갈이를 해줘야 한다라고 이론상으로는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저도 워낙 숫자도 많고 바쁘다 보니까 이 아이 명찰을 보니까요, 딱 이 년 됐더라고요. 이 년 만에 분갈이를 이렇게 해줬답니다. 그래도 요거는 상태가 그냥 괜찮아요. 올해 또 예쁜 모습도 봤고, 이거 또 밑에 자구가 올라오는 공간도 빡빡하니 따로 손 대줄 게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자, 두 번째 아이는 수형이, 요거는 제가 수형을 좀 참 마음에 들어 하는데 요거는 수형이 그리 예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아, 예은 화분 화장님 덕분에 요렇게 두 개, 이게요, 방향이 이게 하나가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원래는 방향이, 화분 방향이 제가 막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빠서 막 그랬더니 여기가 앞이에요. 여기가 앞입니다. 자, 이것도 뭐 앞뒤는 별로 구분은 없는데 그래도 나름 무늬가 좀 좋은 쪽으로 이렇게 앞을 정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간섭 때문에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건 수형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밑에 아가가 빠글빠글 나오는데요. 요 아이다가 쪼꼬미, 쪼꼬미 하나를 합식을 한다고 제가 중간에 보여드렸는데 얘가 해도 해도 너무한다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사실은 다른 분들에 비하면 화분이 엄청 크거나 뭐 여유 공간이 있거나 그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팍팍 밀어 넣으려고 생각을 하니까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마음이 바뀌었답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여기서 커도 좁아요. 여유가 있는 건 아니어서 요렇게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따로 심어줬는데 요게 지금 수형이 이게 영 분갈이 하면서 거슬리는 거예요. 중간에 자를까 하다가 분갈이 해놓고 자르려고 요렇게 그냥 일단 분갈이를 했습니다. 지금 빨리 가야 돼서 요거 목대 하나만 요렇게 자를 거예요. 가운데 요 얼굴이 이쁘지도 않고 수형도 아주 난해하고 저 밑에 속에 새로 나오는 아가들이 햇빛을 못 봐서 제대로 자라지도 못하고 그럴 것 같아서 요거 하나만, 제가 웬만하면 적심삽목 이런 걸 잘 안 하거든요. 적심삽목 이런 걸 잘 안 하는데 요거 하나만 잘라 주겠습니다. 안 보여요? 지금 제가 카메라 들어가지고 요렇게, 자, 요렇게 자르니까 헐 났죠? 이제 일단은 하나만 이렇게 잘랐어요. 요거는 이제 새로 뿌리를 내려서 나중에 사용을 하더라도 <laughs> 사용을 한대. 자, 요렇게 분갈이를 어쨌든 해주니까 그런대로 어, 백 점은 아니어도 한 팔십 점 정도는 제 마음속으로 그렇게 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키우는 그 동미인이에요. 동미인이 공교롭게도 제가 이거 예은분에서 나오는 도엔도분을 요렇게 요거 하나만 쓰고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도 썼었는데 아마 분채로 손님들한테 선물로 업어 보내가지고 요게 이렇게 요거 두 개에 새로 분갈이 한 거 하고 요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겨우겨우 제가 이렇게 화분을 똑같은 걸로 세트로 세트로 진열하는 거를 여기 키핑장에서 잘 못해요. 시간 부족하다고 하고 어찌어찌 하다 보면 막 뒤섞이고 그러는데 겨우 세 개를 이렇게 맞췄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원래 있던 아이. 근데 요것도 이렇게 밑에서 자구가 올라오죠. 그래서 세 개를 겨우 맞춰놓고 나니까 그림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요거 로찌요. 로찌는 저 라울 큰 거, 요 아이가 심겨져 있던 홍조분이랍니다. 홍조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니까 이게 나무 화분에다가 방부목 화분에 있어가지고 등치를 키우지 못했어요. 근데 조금 덕을 봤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로찌나 라울은 습에 약하고 좀 물이 과하면 잎장을 떨구는 그런 성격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마디게 키웠던 것 같아요. 제가 집에서부터 그렇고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물을 넉넉하게 주고 키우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 아이도 아주 따글따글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좀 마디게 키우니까 잎장을 떨구거나 뭐 그런 과정은 잘 안 겪어봤어요. 그 대신에 크게 성장을 못하고 자구를 엄청 달고 이거를 많이 못 느껴봤는데, 그래도 제가 이 아이도 딱 이 년 됐거든요. 여기서 자구 한두 개씩은 올렸을 거예요. 그래도 여기다가 음, 큰 집 줄게 <laughs> 작은 집 다오 해가지고 분갈이 하고 나니까 이 아이는 조금 여유 공간이 있어 보이고 아 좀 시원해 보이고 숨통이 트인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랴부랴 했어요. 정신없이 했는데 요거 세 개 하는 데만 해도 제가 지난번에 그 쌀독에 쌀 채운 것처럼 비빔밥을 가득 채워놓고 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를 이제 엠반이, 아, 이게 제가 대품은 음, 자주 심는 게 아니라서 이 흙의 양이 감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좀 모자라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모자라질 않더라고요. 제가 이 비빔밥 바트에다가 요거 하나씩 하면은 이게 십 킬로그램예요. 거의 십 킬로그램인데 이만큼 썼죠. 그리고 라울 세 개를 요거는 이제 자구 해서 이렇게 여기다 꽂아놓고 말리고 갈 거예요. 말리고 <laughs> 가고, 제가 또 오늘 또 쪼꼬미들 분갈이 한 거 살구미 임금 반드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했어요. 요거 보세요. 이게 사실은 지금 살구미 임금 따로 있는 것도 분갈이를 해야 돼요. 목대가 많이 자랐다 하고 바로 앞전 영상에 보여드렸잖아요. 거기다가 합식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분갈이 하고 나면 또 언제 분갈이 할지 몰라요. 그래서 요거 일주일 넘게 말렸잖아요. 그래서 요 예은분에다가 쪼꼬미 분에다가 또 요렇게 심어서, 아, 콩분을 안 한다 안 한다 하면서도 요렇게 계속 하게 된답니다. 여기다 이제 놔줄 거예요. 여기 이제 꼬마 손님들한테 선물 줘서 빈 공간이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기 채워주려고 일단은 한두 개 그렇게 하려고 여기다 심어 주었답니다. 그래도 이쁘지요. 햇살 비친 모습이 이쁘고 아주 검실해요. 요 층수 보세요. 층수가 아주 단수가 엄청나죠? 자, 요렇게 키워야 한답니다. 요렇게 해서 뿌리 내려가지고 중간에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드는 거라고 하는데 그거 할 시간도 없답니다. 자, 그리고 요거요. 중간에 마음이 변해가지고, 아, 요 아이들 불쌍하더라고요. 이게 다섯 개, 여섯 개 몸이에요. 음, 천 원짜리 쪼꼬미 콩분에 키웠던 아이들 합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그런데 건강 상태도 그닥 좋지 않아요. 라울이 많은 건 아니지만, 아, 너무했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분에다가 흙갈이 정도로 그 화분에 그대로 합식해서 수형만 요렇게 저렇게 조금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그러고 나니까 좀 하길 잘했다, 요렇게 하길 잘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 처음에는 속 터졌다가 나중에는 아이고야 그만하마 다행이다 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 아우 진짜 심란한 이거 브론즈금이잖아요. 프리티금이라고도 해요. 프리티도 이 목대로 자라는 아이인데 아주 수형이 난해해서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고 하는 거를 요렇게 했습니다. 요거는 적심을 한 거는 아니고요. 이 롱분 화분을, 요거 화분은요 나중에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꽃단분인데 이거 제가 맞춤 제작한 거예요. 요거 이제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나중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조금 급하더라도 기다려 보세요. 그래서 요거는 음, 커팅 안 하고 그대로 깊이 묻었어요. 최대한 깊이 묻어서 수형이 좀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심어줬는데 요것도 한 일 년 되면 또 일로 쓰러지고 절로 쓰러지고 해요. 그래도 이제 그 두 번째 때는 제가 대부분 좀 잘라주거든요. 키 큰 게 싫어가지고. 근데 우선은 이렇게 해놓으니까 모양새가 괜찮죠? 요 화분 이쁘지요? <laughs> 이쁘죠? 맞춘 거예요. 요렇게 쪼꼬미들 세 개를 했어요. 요거 하는데 한 시간 반? 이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남들은 뚝딱뚝딱 잘 하더만 그래도 제가 오늘 조금 제 머리를 쓰담쓰담 해주고 싶은 게 목대 하나 부러지지 않고 요 잎장은 좀 떨어졌어요. 잎장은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꽃 모양을 유지할 정도로 <laughs> 떨어져 가지고 팔십 점 이 정도 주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게 주는 점수는 얼마일지 궁금합니다. 커피 한 잔 먹어가면서 이렇게 했는데요. 주차 때문에 빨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쁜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이거 보세요. 요거 샌디고 요렇게 잎장이 제가 오늘 라울을 보여드리는 김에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한 아이들 관리하는 거, 요거는 이제 다육이 관리법은 정답은 없어요. 제가 다육생활 하면서 초보 때부터 요런 아이들 키우면서 관리했던 거를 조금만 말씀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여러분들 초보님들하고 마찬가지로 다육이 물러서 갈까봐 걱정이 되고 또 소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소심한 성격 때문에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한 아이들은 물을 펑펑 주지 못했어요. 펑펑 주지 못하고 아껴서 아껴서 그렇게 키워서 얼굴을 키우거나 성장을 하거나 자구를 못 따는 그렇게 키웠거든요. 근데 키핑장에 오니까 이제 조금 어, 보장이라고 할까요? 배짱? 배짱이 조금 커졌죠. 여기서는 이제 물을 조금 펑펑 주는 편이고 제가 통통하게 키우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물을 조금 펑펑 주는데 그래도 그래도 다른 다육이 이렇게 물 좋아하는 다육이들에 비해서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수분을 많이 저장하는 아이들은 그래도 여기서 물을 조금 아끼는 편이고, 똑같이 전체 관수를 대부분 하다 보니까 그냥 전체 관수를 하지만 걸를 수 있으면 한 번씩 걸러서 주고요. 밑에다 지나가더라도 살짝 지나가요. 요런 아이들은 살짝 이렇게 짝꿍한테 일러가지고 살짝 지나가게끔 그렇게 해서 한 번은 듬뿍 주고 한 번은 살짝 지나가는 정도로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원칙으로요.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라울, 아, 이런 거, 요거는 지나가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호피복랑인데요. 요거는 물 엄청 좋아해요. 제가 요즘 요런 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물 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똑같은 동굴이라도 요 방울복랑은 또 달라요. 요 아이만 예외로 물을 듬뿍 주고, 오늘 분갈이한 아이들도 라울도 역시나 물을 아껴서 그렇게 마디게 키워가지고 덩치를 막 두 배, 세 개 키우는 거 그거 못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색감 보는 거 하고 그냥 음, 그런 대로 그냥 수영 보는 거 하고 이런 거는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특별하게 라울을 키울 때 신경 써서 했던 거는 우리가 과습하지 않게 한 거 하고요. 추위에 약하니까 베란다에서도 가장 먼저 안으로 들여놓고 가장 늦게 나가고 이런 정도로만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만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냥 그 두 가지 정도로만 유념하시면 요 로찌도 그렇고 그냥 그 이외의 특이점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따로 요런 아이들을 특별히 관리하는 그런 거는 별로 하지 않았어요. 여기에 제가 요 라울도 요것도 한 이 호, 삼 호 정도 되는데요. 요 아이가 참 이뻐요. 똑같은 라울이라도요. 이 얼굴이 이렇게 잔잔한 아이들이 있고요. 요거는 처음에 올 때부터 특별히 이름이 다른 라울은 아니었는데 잎장이 원래가 이렇게 통통해요. 통통하고 얼굴이 크고 좀 뭐라 그럴까, 디엔에이가 조금 좋다라는 <laughs> 어, 우성인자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따로 키우는데 아주 건강합니다. 요거는요, 아픈 내색도 없고 진짜 건강한데 요것도 분갈이 하시, 사실은 해야 될 시기가 됐어요. 근데 오늘 요거까지는 못하고 상태가 그냥 괜찮아서 요렇게 하고 있고요. 아, 제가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라울 금이에요. 요 아이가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제가 선물로 받은 아이인데요. 요거는 작년에 제가 요거 지금 상태가 별로 좋지 않죠.
작년에 제가 분갈이 해줬어요. 근데 여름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도 지금 라울 분갈이 한 게 오늘 좀 빠른 편은 아니에요. 늦은 편이긴 한데 요거 여름 분갈이 하고 나서 크게 뭐 성장을 하거나 그건 아닌데 아픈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금이라 밑에서 올금이 얼굴이 하나가 나오고 요 조그맣게 이렇게 나오는 게 요게 이제 분갈이 하고 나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유 오늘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요 아이 상태를 보고 늦더라도 한여름보단 낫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로찌하고 라울 두 개하고 음, 예운 화분 사장님 덕택에 이게 조금 재촉하는 역할을 했어요. 이 예운 화분이 덕택에 이렇게 어, 어마무시하게 미루어졌던 숙제를 다 마치고 나니까 해가 지금 이렇게 뉘어뉘어 지었답니다. 지금 주차장 때문에 걱정이 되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얼른 가야 되고요. 짝꿍 들어오기 전에 제가 먼저 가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쁜 모습 제가 못 보여드리지만, 야, 분갈이 할 게 산재되어 있죠. 요거 제클린이랍니다. 요거 아까 잠깐 지나갔죠. 아기비리예요. 이쁜 아이들 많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아직 색감 유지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로 조금만 보여드리고 음, 마치겠습니다. 요거 제가 지난번에 매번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덩치가 커서 화병이 작죠. 레드마리아예요. 꼭 홍시 같죠. 요거는 샤프란 블루랍니다. 샤프란 블루인데 요거하고 음, 레드마리아하고 어, 똑같이 생겼죠? 저는 창이 명찰 띄면은요 다 그게 그거 같아요. 아직도. 요게 화-, 어, 요게 체리 환타지아랍니다. 진짜 순둥하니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요 아이는요 사계절 내내 뭐 색감이 더 진하고 옅고 요거 차이지 항상 예쁜 모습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베란다에서도 요렇게 요거 에코라타랍니다. 색감이 빠져도 이 수영하고 얼굴이 잘생기면 이쁘죠? <laughs> 요렇답니다. 자, 오늘 짱이맘 얼른 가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키핑장 소식 전해드리고 오늘은 그래도 조금 일다운 일을 했다 하고 이렇게 보고 드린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제가요 다음 주도 삼 일 연휴가 또 있어요. 그래서 아주 마음이 신납니다. 이제 그때는 더 많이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계획과 마음이 다르죠. 그래도 오늘 아주 뿌듯합니다. 행복하고요. 이 행복이 여러분들께도 전해지기를 기대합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